지금 형국 공부를 하나 해보려고요.
네.
네.
그래서 뭐 남자 여자는 상관이 없고 사주를 하나 이제 발췌를 한 거예요.
네.
자, 지금 이 사주에 조후가 어때요? 자, 일지의 사화라는 큰 불이 있어요.
네.
네.
큰 불. 자, 그런데 월간의 을목이 제대로
네. 목생화가 안
목생화가 안
목생화는
된다.
된다.
뭐 간의 기별도 안 가요.
네.
그렇죠?
네.
지금 을목이 경금과 유금, 연간의 경금, 월지의 유금한테 쌓여 있어가지고 냉기를 좀 갖고 있어요.
네. 네.
음.
그렇죠?
네.
목생화가 잘 안 돼서 뭐 해봤자 뭐 간의 기별도 안 간다 이거야.
네.
그런데 문제는 사화라는 불이 있는데 하필이면 옆에 유금이 있고 연간에 경금이 있는 거야.
네.
투간이 됐잖아요. 사화 안에 경금 쇠가.
네.
네.
그러니까 사화라는 안에 있는 병화의 힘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죠.
네.
네.
그럼 조후에서 약간 좀 불리해지기 시작했다 이거야.
음,
네.
화력 입장에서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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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리 시지의 술토를 눈여겨보자고요.
네.
여러분들 시지의 술토가 지금 상태가 어떻게 돼 있을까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술토가
네.
네, 젖어 있어요.
진토 정도로 볼 수 있지
예.
그렇죠.
않을까
바로
예.
봅니다.
그거예요. 그런데 거기서 문제가 생겼어요. 그거는 일지 사화가 없는 경우에는 진토로 돼 있어요, 지금.
네, 네.
그렇죠?
그렇죠.
네.
그렇죠.
사화가 있어서 무토 정도 된 거예요, 지금.
무토죠.
네.
그렇죠?
네.
그럼 사화의 힘은
매우 약해져.
더 빠지.
더 약해진 거예요, 사화가.
네, 네.
그것 때문에.
네. 네, 네.
그러면 이 사주는 화력이 뚝 떨어진 거죠?
네, 네.
네.
조후는 결국은 다소 습하다.
습하다.
술토 안에 신금도 있고 연지 술토 안에 또 신금이 있어요.
네.
네, 네.
맞죠?
네.
알겠습니다.
이해되셨죠?
네.
네.
예.